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 시험이 끝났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머리가 안 자라요, 여러분. 그리고 어제 트리트먼트를 했더니 이거 머리가 안 빗어져요.
여기 턱?
두끼 떡볶이를 먹었는데 직원분이 그만 먹으라고 화를 내셨어요. 불이야. 제 친구를 만났어요. 카메라에 닿았어요. 원래 나쁜 친구들은 이런 거 뺏어 먹는데 전 진짜 안 뺏어 먹어요.
다 먹은 거 아니야? 안 먹었어?
이 새끼 제가 못 먹게 하려고 이렇게 반 개씩 이렇게 먹어놨어요.
아니에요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왜 맨날 이렇게 지는 거냐?
보라색 이런 거 없나요?
내 몰리암처럼 해봅시다.
키스해서 좋잖아.
Burning slow. <laughs> 뭐가 티가 안 나지?
그니까
아니 좀 똑바로 말라. 아니 바를 거면 좀 제대로 발라. 여러분, 여기 누가 열라면인 것처럼 해놔서 화가 나서 진짜 열라면으로 바꿔놓겠습니다.
어떤 전화가 새끼가 이거 라면인 줄 알고 까서 그냥. 딜리.
존나 어렵네.
찾았다.
열라면 몇 개가 저를 버틸 수 있을까? 제가 오징어게임 스포해드릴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, 저희 인공지능 <laughs> 이거 18,900이 7의 배수인 거 아세요, 여러분? 뭐 하는 겁니까? 여러분, 가지면 안 되는 사상이 뭔지 아세요? 미끄럼주의.
진짜 토할 것 같아. 아, 내가 뭐야, 나 김동.
여러분, 여기 교생쌤이 알바하는 데라서 왔는데 거짓말이었고요. 아메리카노 당도 추가했더니 진짜 못 먹겠어요. 시험 첫날이에요.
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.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많이.
이 새끼 진짜 양맛이 나서 못 먹겠어요. 제가 여기다 공식을 적어놨어요.
장애인 같은.
좀 보세요. 친구가 아이스크림. <laughs> 이거 아이스크림이 아니.
야야야야.
이제 내일 마지막 날인데 엄마가 저녁을 안 줘서 그래서 여기 학원에서 이걸 먹었어요. 죄송해요. 근데 이 새끼가 진짜 개패급이에요. 안녕하세요, 짱구예요. 개가 있어요. 귀여워요. KO! KO! 근데 안 움직여져요. 우와, 거기야. 친구가 카페에 들어가서 시켰는데 1인 1메뉴인데 제가 돈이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. 이게 뭐야? 친구가 없어졌어요. 비 오면 그냥 침수 피해를 당하고 죽어야 돼요. 아쉬워, 뒤질 것 같아요. 찜질방에서 러닝 뛰는 기분입니다 지금. 우와! 진짜 놀이동산에 온 게 너무 웃긴데요 지금. 라이드 한번 탈게요. 여러분 솔직히 쫄려요. 무서워서 이제 그만 찍을게요. 너무 재밌었어요. 근데 문제는 남은 한 표 어디다 쓸지 모르겠어요. 그냥 논다고 놀긴 놀았는데 이제 집에 갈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요. 여기 씨발 존나 넓은데 지쿠터도 탈 수가 없고. 경찰에 잡혔어요. 아, 씨발 드디어 여기 후문 여기 아차산역에 왔어요. 여기서 집 가는 걸 몰라요 저. 5호선에 익숙하지 않아서.
척추를 가능 관절 척추 재활치료는
덜 풀면 목이 없어.
그치? 짝 찍고 끝내.
오늘 회의 너가 쳐라. 오늘 회의 마치겠습니다.
오늘 마치겠습니다.
네.
이거 다진 파랑버섯이잖아요. 여러분, 이거 후첨, 오, 냄새가 엄청 세네요. 옛날 너무 좋아서 눈치챘어 내가 널 원하는 걸. 상남자답게 아무 리액션 없이 그냥 먹겠습니다. 굉장히 매운 수치입니다, 저한테는. 딸기 우유도 샀어요. 씨발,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렇게 맵진 않은데 이걸 그냥 먹고 싶어서 좀 마실게요. 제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안 맵습니다. 아, 여러분, 저 진짜 안 매워요. 죄송한데 이거 봉이고등학교에 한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Fuck you. 진짜 역겨워. 다 먹었어요. 아, 앞에서 채찍 플레이를 해주셔요.
야르.
야르. 다시 해주시죠. 엘프 캔 캔. 네? 네.